안녕하세요. 쉽따GT backside nollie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출장을 가게 돼서 스키장을 잘 못 가게 됐어요. 보통 평일날 자주 들어갔는데 이제는 주말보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스키장을 잘 못 가가지고 영상도 많이 못 찍고 강습 영상도 올리기가 참 시간이 많이 부족하네요. 그래도 요번 주에 가서 찍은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 backside nollie 편 만들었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시즌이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많이 만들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빽널 backside nollie 편은 두 가지 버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Torsion을 이용하지 않고 toe edge 상태에서 좀 저속에서 초보자들이 쉽게 뛸 수 있는 backside nollie와 다음은 고속에서 강한 toe edge 상태에서 torsion을 주고 한 방에 뛰어오르는 backside nollie, 이 두 가지 버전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속에서 하는 건 제가 요번에 가서 야간에 찍은 영상이 있어서 이걸 보여드릴 거고요. 이걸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고속에서 하는 backside nollie는 special guest 배병호 라이더 영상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요. 그분께 양해를 구하고 그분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초보자가 할 수 있는 backside nollie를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자, 힐에서 살짝 준비를 하시고요. 상체를 살짝 비틉니다. 이때 상체를 너무 많이 비트시면은 밸런스 무너지니까 많이 비틀지 말아주세요. 초보자분들은 살짝 가슴을 pole line 방향으로 살짝 열어만 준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반대쪽으로 비트시고요. Toe edge 박으시고 torsion은 많이 주지 마세요. 그냥 torsion을 모르시면은 torsion을 안 주셔도 되고요. 그냥 toe edge 박은 상태에서 toe edge가 진행되는 방향으로 말아 올라가시면 돼요. 말아 올라가시다가 왼쪽 팔은 내 오른쪽 허벅지 밑으로 쑤셔 넣으시면 되고요. 오른쪽 팔은 UFC에서 backspin elbow를 치듯이 나보다 한 20cm, 한 10cm, 20cm 큰 사람의 얼굴을 가격한다는 느낌으로 바로 뒤가 아닌 바로 뒤보다 살짝 위 그쪽을 향해서 팔꿈치로 가격을 하시면서 허리를 확 돌리시고 상체가 먼저 돌아가면 하체는 상체 방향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toe side 박으시고 가실 때 체중은 양다리에 들어가 있다가 상체를 강하게 비틀면서 체중을 왼다리 쪽으로 많이 넣어주세요. 왼다리 쪽으로 많이 넣어주시고 상체를 휙 비틀면 데크가 상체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엣지가 박혀 있기 때문에 상체 방향으로 돌아가다가 엣지가 탁 걸리면서 nolly가 박히게 되는 거예요. 왼다리를 툭 밀어주시면서 상체의 회전력으로 360도 돌려서 toe landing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버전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special guest 배병호 라이더시고요. 강하고 스케일이 큰 back널을 설명을 드릴게요. 라이딩을 해 나가시다가 자, heel edge가 들어가시면 상체를 반대쪽으로 많이 비트세요. 상체를 반대쪽으로 쭉 비틀어 나가세요. 최대한 비틀어 주시고요. 많이 비틀면 많이 비틀수록 내 상체 스핀을 많이 넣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내가 많이 비틀 수 있을 만큼 많이 비틀어 주시고요. 오른다리는 강하게 데크 camber의 중심부로 쑤셔 넣으시고요. 왼다리는 최대한 펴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데크 torsion이 먹게 돼요. 데크 torsion을 먹게 되면은 데크는 비틀어져 있는 상태고 상체는 회전 방향에 반대로 비틀어져 있기 때문에 toe edge가 아무리 많이 박혀도 toe edge 방향으로 말아 올라가지 않고 pole line 방향 그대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상체는 최대한 많이 진행 방향 반대쪽으로 비틀어 주시고 왼다리는 펴주시고 오른다리는 데크 camber 중심부로 무릎을 강하게 눌러주셔서 torsion을 최대한 많이 이용하시면 돼요. Torsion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스핀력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 회전된 데크가 쫙 펴지면서 그 힘이 스핀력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torsion을 많이 주시면 스핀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torsion도 많이 주시고 엣지도 많이 세워주시고요. 엣지를 많이 세워주시려면은 속도도 많이 내셔야겠죠. 초보자분들은 다칠 부상의 위험이 많이 높으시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초보 back널을 좀 많이 연습을 하시고 동선이 좀 익숙해지셨다 싶으실 때 빠른 스피드와 강한 torsion 그리고 스핀력, 상체의 스핀력을 이용하셔서 backside nolly를 해주시면 돼요. 상체가 먼저 돌아가시면 돼요. 상체를 강하게 비틀어 주십니다. 상체를 강하게 비틀어 주시는 동시에 지금 오른다리로 강하게 구부려 주셨기 때문에 체중은 오른다리 쪽에 많이 실려 있거든요. 이 오른다리